사람의 유전형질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그림은 어떤 남자 지원기 세포 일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표는 세포 기역 니은 디귿과 사에서의 large A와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을 나타냈대요. 기역 니은 디귿은 각각 일, 이, 삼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돌연변이와 교차는 고려하지 않으며 large A와 small a는 각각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이다라고 표현했죠. 만약에 large A와 small a, 즉 대립유전자가 상염색체에 놓여 있다라고 한다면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사까지의 모든 세포의 대립유전자 large A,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은요, 일 이상의 값을 가져야 되는데 니은 세포에서 large A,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이 영이 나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대립유전자는 성염색체에 놓여있는 유전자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large A와 small a, X 염색체에 놓여있는 유전자다라고 가정을 할 거고요. large A와 small a 중 large A를 갖는다라고 또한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일의 세포는 large A, Y가 되는 거고요. 이의 세포는 large A, large A, 와이와이 표현할 수 있죠. 그런데요, 사의 세포는 일단 large A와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이 A로 표현이 돼 있어요. 그리고 니은은 일, 이, 삼 중에 하나인데 영의 값을 가졌죠. 그렇다는 얘기는 삼이 와이와이를 가졌고 또 반대편에 에이에이를 가져서 사 번이 A, 즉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인 세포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A는 large A와 D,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이 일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니은 세포가 삼의 세포가 된다. 그리고 기역은 일의 세포, 디귿은 이의 세포가 되겠죠. 보기의 기역, 니은은 삼의 세포다. 예, 그렇죠. 그리고 니은 A는 일이다. 역시 옳은 내용. 디귿, 가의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놓여 있는 게 아니라 성염색체에 놓여 있는 거죠. 따라서 정답 기역과 니은.